메이저 리그 야구 엠엘비의 세계에서 힘은 완벽한 스윙이나 빠른 주루만큼 중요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투수의 손끝에서 던져지는 볼의 미묘한 변화에서 그 힘이 발현됩니다. 스펜서 스트라이더, 케빈 가우스먼, 그리고 우리의 영웅 류현진 같은 선수들을 통해 피칭의 예술이 얼마나 다양할 수 있는지 살펴봅니다. 십팔 일 현재 이번 엠엘비 시즌에서 최고의 탈삼진 능력을 자랑하는 투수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스펜서 스트라이더입니다. 스트라이더는 지금까지 백육십구 이닝을 던져 이백오십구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습니다. 평균 시속 구십칠 점 삼 마일의 빠른 패스트볼과 뛰어난 슬라이더를 주 무기로 활용하며 슬라이더로 백삼십 개, 패스트볼로 백십일 개의 탈삼진을 잡았습니다. 한편 아메리칸 리그에서 최고의 탈삼진 투수인 류현진의 팀 동료 케빈 가우스먼은 스플리터로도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가우스먼의 직구 사용 비율은 오십 점 오 퍼센트이고 스플리터 사용 비율은 삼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직구로 백 개, 스플리터로 백이십 개의 탈삼진을 쌓았습니다. 또한 내셔널 리그에서 주목받는 투수인 블레이크 스넬은 결정구로 주로 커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커브의 전체 사용 비율은 십 퍼센트 후반대이지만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는 삼십삼 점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류현진은 다양한 구종을 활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의 포심의 평균 구속은 팔십팔 점 오 마일, 싱커는 팔십칠 점 팔 마일로 이는 메이저 리그 평균보다도 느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류현진은 여러 구종과 변화무쌍한 구속을 활용해 탁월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포심, 체인지업, 커브, 싱커 등을 균형 있게 던져 타자를 헷갈리게 만듭니다. 캐나다의 스포츠 미디어 스포츠넷에서는 류현진의 다양한 구종과 구속 차이를 탁월하게 활용하는 능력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피칭 스킬로 인해 류현진은 앞으로 몇 년 동안도 메이저 리그에서 최고 수준의 투수로 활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성과로 류현진은 미국에서도 높은 인기와 호평을 받고 있으며 국내 야구 팬들 역시 그의 다음 경기에서도 뛰어난 피칭을 기대하고 있습니다.